시키시키 이노무시키 커스텀 자켓을 만들어 보자. 먼저 아크릴 물감과 textile medium, 호산나 textile medium을 준비해 줍니다. 옷에 제가 키워드들로 어, 그래피티를 할 건데 약간 미리 준비해둔 문구들을 이용해서 나중에 이 custom을 할 겁니다. 실루엣 커터기가 없어서 레이저 커팅을 했습니다. 실루엣 커터가 있으신 분은 실루엣 커터를 사용하시면 되겠죠? 작업을 하기 전에 가죽 자켓의 코팅을 벗겨야죠. 그 밖에 다양한 도구들을 이용해서 custom을 할 건데요. 이런 유성 펜들이 필요하겠죠. 브랜드는 상관없습니다. 유성펜이면 됩니다. 세밀한 작업을 위해서 세필도 필요하겠죠. 네, 가죽 custom의 가장 중요한 페인트겠죠. 엔젤러스 페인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도 준비해줍니다. 자, 이제 그럼 준비가 다 끝났네요. 옷에 붙어있는 먼지를 털어주시고, 영상에는 안 들어갔는데 코팅 제거제를 이용해서 가죽 코팅을 다 벗겨낸 상태입니다.
이제
페인트를 이제 제조를 할 건데요. 뭐 엔젤러스사의 페인트를 사용하셔도 무난하지만 이렇게 뭐 페인트가 충분하지 않다면 아크릴 컬러와 아까 설명해드린 호산나 textile medium을 섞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비율은 한 육 대 사 정도, 아크릴 페인트 육, textile medium 사 정도로 해가지고 그 농도를 맞춰주시면 돼요. Textile medium을 섞지 않을 경우 아크릴이 굳어지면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네, 페인트도 준비가 다 됐고 이제 작업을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처음에는 자켓 형태를 나타낼 수 있는 약간 그 라인에다가 흰색으로 칠을 해줍니다. 졸라 빨리 칠해줍니다. 아, 졸라 빨라. 꼭 따라 하실 필요는 없고 자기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형태는 다 잡았고요. 큰 형태를 잡았으면 그 안에서 이제 작은 디테일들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아까 준비해둔 하얀색 유성펜을 사용해서 준비해둔 문구들을 적어주기 시작합니다. 그 문구와 문구 사이에는 약간 이미지들을 표현을 하면은 약간 좀 더 재미있는 연출을 할 수가 있겠죠? 어, 텍스트들을 준비할 때는 전 이 자켓 주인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문구들을 준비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는지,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 최대한 그런 것들을 나타낼 수 있는 문구들을 준비를 합니다. 그럼 계속 작업을 진행해 볼까요? 제 작업의 특성상 약간 텍스, 텍스트들을 약간 여러 개를 중첩시켜서 여러 레이어로 만들어주고 약간 무질서함에서 약간 질서를 찾는 그러한 작업들이 제 커스텀 자켓의 포인트입니다. 이제 제가 준비해둔 그 아크릴을 스텐실 기법을 이용해서 작업을 할 건데요. 이 아크릴을 따서 하다 보니까 음, 최대한 잘 눌러줘야 돼요. 이 공간이 뜨면은 스프레이를 뿌렸을 때 스프레이가 좀 새게 됩니다. 제가 이 당시에는 실루엣 커터기가 없어서 아크릴에 레이저 커팅을 해서 사용했고요. 어, 실루엣 커터기가 있으시면 실루엣 커터기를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프레이가 잘 뿌려졌는지 확인해 볼까요? 네, 좀 번진 부분이 있어서 번진 부분은 뭐 칼이나 뭐 펜을 이용해서 잘 정리를 해줍니다. 이제 다른 문구들도 스텐실 기법을 사용해 볼게요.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거는 라카인데요. 라카 같은 경우는 이게 마르면서 벗겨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약간 빈티지하거나 약간 그런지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라카를 사용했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뜯어져라! 어우, 아주 완벽하군요. <laughs> 네, 벌써 어느덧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완성된 작업물을 감상하러 가보시죠. 구독, 좋아요는 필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들, 제 인스타그램에 방문해주시면 제가 그동안 해왔던 많은 작업물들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놀러와주세요.